안녕하세요. 오잉 스포츠 게임이 도착했습니다. 이 게임 방법이 저는 시청자분들이 이걸 보내주신 거예요. 자, 지금 비닐을 뜯는 중인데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오케이, 뜯었습니다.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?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. 이거는 이런 게임입니다. 오늘의 해볼 게임. 이 점수가 근데 막 될 수 있어요. 막 이렇게 되거든요. 자, 일단 여기에 꽂고, 자, 이게 뭐냐면요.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이것도 있습니다. 되게 꽂아서 연결하는 거예요. 이건 뭐지 또? 이걸로 이제 고정을 시켜놓은 겁니다. 여긴 넣어지나 안 넣어지나? 바로 이게 소리가 여러분들 들었죠? 소리가 땡땡땡땡 소리 납니다. 오케이, 소리가 잘 났어요.
준이 하나 사주세요.
자, 이 게임은 엄청나게 간단한데 이건 한국에서는 인기가 많지 않고 외국에서 인기가 많은데 총 조회수는 160억 9천만이고 한국의 조회수는 41만입니다. 그래서 한국은 별로 인기가 많지 않죠?
여러분들도 이걸 플레이해봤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외국 사람들 말고 한국. 여기에
자, 시작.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야.
오.
좀 때려봐.
야, 아, 아. 이게 누구 골은 어디? 준이 골은 어디야?
준이 골 여기.
아, 여기 여기.
여기서, 여기서 넣어야지.
엄마가 여기를 넣는 거야?
야! <laughs> 1점.
1점. 지금
응.
현재가 1점입니다.
자, 하나, 둘, 셋. 하나. 준이 여기다 넣어.
아유, 이렇게 하는 거야. 야!
야, 어떻게, 어떻게.
어, 둘이 엄청 강한데? 같이 서로 부딪힌다. 어디였어? 오케이.
오케이, 1대1. 자, 한 번씩 끝나고.
자, 9점까지 가면 승리예요.
가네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안 돼, 들어갔어.
안 돼!
어떡해.
아, 2점이고요.
다음, 하나, 둘, 셋.
예!
집어넣고.
코인 같아요, 약간 이거.
잘 나와줘.
아, 이렇게 왜 안 빼지지? 자, 시작!
시작.
안 돼! 안 돼! 우와, 엄청 센 거야, 이거? 이게 엄마의 실력이라고?
엄마 실력이야.
오케이!
자, 중간에 넣어주세요.
시.
시작.
그럼 내가 3점이야.
중간에 넣어야지.
안 돼! 아!
어머, 이렇게 된 거야. 안 돼! 안 돼!
아, 예.
안 돼! 4. 대결. 4. 시작! 오케이!
아,
예. 안 돼! 안 돼, 안 돼. 나 몇 점이지?
4점?
시작!
짝.
5점. 아, 이거. 오, 자.
아, 안 돼.
자, 10점이면 승리. 아니, 뭐야, 이게. 8, 씨, 왜 이래, 8. 네. 아, 뭐야. 싸움이다. 안 돼, 저한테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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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 돼. 안 돼. 4점. 안 돼. 아! 안 돼. 야.
중간. 아,
오케이. 아싸.
중간. 하나, 둘, 셋. 점점.
안 돼. Oh my god. 아. 8점.
아, 하나, 둘, 셋.
아! 안 돼! 아! 아! 안 돼!
Yes.
안 돼. 8점이 아프다.
하나,
안 돼! 안 돼. 안 돼.
아! 아!
오, 8대 8. 아주 그냥 위험해.
이제 한 번만 골을 넣으면
이제 한 번만 걸르면 다 중요해. 하나, 둘, 셋. 어,
내가 코앞이다. 아! 예!
아, 이주.
이주대 승리!
아, 축하드립니다.
8 이번엔 더블 모드.
음.
더블 모드. 이번엔 더블 모드.